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올입니다. 오늘 제가 가볼 집은 샹펜 집이에요. 이번에 새로 나온 강아지 주민이고요. 무뚝뚝 주민이거든요. 일단 집 외관은 약간, 어, 뭔가 그 옛날, 옛날 한국 주택 같은 느낌에 일본 느낌이 좀 들어가 있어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<gasps> 와, 집이 이게 뭐냐? 집 안에 쓰레기가 이렇게 있고요. <laughs> 설거지거리가 엄청 많이 밀려있어. 바닥에 종이도 막 이렇게 있고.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, 여기 보시면 여기 무슨 이상한 병 같은 거랑 쓰레기가 잔뜩 있어요. <gasps> 세상에, 너 진짜 너무한다, 야. 집이 너무 더럽잖아. 근데 약간 인테리어가 그 이제 벽지 같은 것도 보면 막 여기 군데군데 다 찢어져 있어요. 벽지도 찢어져 있고 바닥도 지저분하고 집도 지저분하고, 이 가구들이 그 주민들이 이사 가고 나면은 재활용품 그 안에 모이게 되는 가구들이거든요. 네, 칠칠칠 못한 침대, 그리고 소파, 테이블, 싱크대. 요 네 개는 제가 확실히 알겠는데 요 파란색 러그는 뭔지 모르겠네요. 이것도 아이템인가? 와, 근데 집이 진짜 너무 더러워요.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. 말버릇은 참나예요. 앉기만 하는 물건이 아니라고? <laughs> 아, 작은 물건을 장식할 수도 있고 밟고 올라갈 수도 있다. 근데 너는 일단 청소부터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한번 가구들을 만져볼까? 대답이 없네. 이것도 대답이 없고.
아, 너 부른 거 아닌데. 아니, 근데 집이 너무 더러운데? 와, 이거 야, 완전 옛날 티비다. 그쵸? 비디오 넣는 티비. 잘 봤습니다, 샹펜님.